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장군민대학 34기 시낭송 강사 이숙희 인사드립니다. 저는 도전하기를 좋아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긍정의 시낭송가입니다. 시낭송은 뒤늦은 나이에 시작했으나 이로 인해 새로운 것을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을 사람들과 나누는 즐거움과 봉사의 즐거움도 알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분들과 함께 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노래처럼 쉽게 시낭송을 익히고 시낭송을 함으로써 시와 함께 마음 나들이를 해봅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따뜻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강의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